완료 시제 같은 경우도 이제 어떻게 쓰느냐면은 어 이제 과거 분사를 쓰긴 하는데 이제 왜냐면 완료가 된 거니까요. 그죠? 근데 이제 어 항상 have, has 동사를 가지고 시제를 조절해 주면서 한다. 그래서 현재 완료는 이제 have p.p, 뭐 과거 완료는 has, had p.p, 뭐, 뭐 이런 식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어, she has served dishes for every table already 라고 하는데 이미 뭘 한 거예요? 이제 모든 테이블에 서빙을 하는 거를 마친 거예요. 이해되셨습니까? 근데 이제 지금 마친 거, 이제 지금 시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으니까 이제 has가 들어가는 거죠. has가 뭐예요? have, has 동사의 이제 삼 인칭 단수 현재형이죠. 그죠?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써놓은 거고요. 이제 과거 완료 같은 경우는 그 시점에 이미 완료가 되었었던 걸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어, 이 피피는 그대로 쓰고 이제 had를 쓰면서 나오는데 이제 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have 동사, has 동사 어, 이걸 가지고 이제 시제를 조절해 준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보면 이제 she had served dishes for every table when he came 이라고 나왔는데 그가 왔을 때는 이미 모든 테이블에 어, 뭐, 그 dish를 서빙을 해놨다라는 거죠. 그래서 얘가 온 게 이제 과거를 쓰고 나오는데 이게 과거보다 더 이전에 이미 완료가 돼 있었던 거니까 이제 과거 완료를 쓰는 거겠죠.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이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피피는 똑같고 뭐예요? had, 그러니까 과거, has의 과거 혹은 have의 과거를 쓴다. 아시겠죠? 자, 계속 보시면 이제 어, 미래 완료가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그때 시점쯤에는 이제 돼 있을 거다라고 말을 하는 거거든요. 어, 계속 보시면 이제 과거 분사는 똑같이 쓰는데 이제 여기서는 have에 will을 붙여서 쓰죠. 아까 이제 그 미래 같은 경우는 이제 현재형에 will 붙여서 쓴다라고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시죠? 그죠? She will have served dishes for every table when he comes 라고 나왔는데 이제 아직 그가 오진 않았어요. 그죠? 근데 걔가 오면 이제 모든 테이블에 dish를 서빙을 해놨을 거다라고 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얘가 일곱 시에 오는데 여섯 시 반까지 마치기로 했어요. 뭐 이러면은 이게 되겠죠. 이제 오늘이 뭐 다섯 시고 뭐 예를 들어서 이러면 이제 이 시점을 따라서 이제 아, 이때 이전에 이게 돼 있을 거다라고 말을 하는 거겠죠. 자, 계속 보실게요.